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아, 요즘에 최근 몇 년간 가장 큰 오디오 쪽의 뭐 이슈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스트리밍 플레이어 뭐 이런 쪽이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은 어, 네트워크 스트리밍 뭐 그 외에 어, 스피커, 어, 스트리밍 스피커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네트워크 스트리밍 쪽에 이제 유행하게 되면서 뭐 스트리밍 앰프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나왔죠. 뭐 엔에이디, 뭐 블루사운드, 네임 오디오, 뭐 캠브리지 오디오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거기에 이어서 이제 소형화 그리고 인터페이스의 굉장히 다양화 이런 것들이 이제 뒷받침이 되면서 이제 액티브 스트리밍 스피커도 상당히 이제 출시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알고 보면은 캐프가 일단은 좀 상당히 많이 치고 올라온 상황이고요. 그 외에 다인오디오, 예, 다인오디오도 이제 올해 아마 그 디락 라이브가 포함된 스트리밍 액티브 스피커가 예, 출시될 또 예정이고, 그 외에도 사실 그 뭐 블루투스 에어플레이만 지원되는 액티브 스피커들까지 범위를 넓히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사실 뭐, 예, 드비알레, 뭐 루악, 뭐 최근에 뭐 큐어쿠스틱 상당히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그렇죠.
상당히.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스칸디나비아 그쪽으로 가면 뭐 오디오 프로도 있고, 그렇죠.
아, 맞아요. 예.
그것도 은근히 강자죠.
오디오 프로, 오디오 엔진, 뭐, 뭐 이런 쪽도 상당히 많고, 뭐 책상 위에서 쓰는 음.
예, 예.
이런 스피커들, 조그만 스피커들도 상당히 이런 트렌드 위에서 계속 진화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을 점점 닮아가는 것 같아요.
아, 예.
스마트폰이 결국 스트리밍 네트워크 스피커잖아요.
아, 그렇죠.
그죠?
예.
따지고 보면.
네.
그러니까 점점 스마트폰을 닮아가는 오디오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 어떤 배후를 따져 나가 보면은 이런 뭐 아이티 기술의 발전이 일단은 상당히 크죠.
그렇죠.
예전에는 사실, 어, 피씨 안에 뭐 이십사 비트 음원이 있어도 이거를 재생할 막 디에이씨나 뭐 이런 것들이 없던 때가 그렇게 오래된 옛날이 <laughs> 아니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은 뭐 모든 게 그런 게 재생이 다 되고, 그것도 그냥 자기가 음원을 갖고 있지 않아도 온라인 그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생겨나면서 네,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지 않았나.
그렇죠.
그리고 또 하드웨어 제조사 쪽에서도 많은 또 진화가 있었죠.
그렇죠.
네. 일단은 뭐 스트리밍 네트워크 스트리밍 기술들 많이 발전했고, 그리고 액티브, 액티브 스피커 쪽에서는 앰프 쪽의 발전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Class D가 점점 이제 발열도 적고 전기도 덜 먹고 그리고 소형화할 수 있고, 그런 면에서 이 네트워크 스피커, 스트리밍 스피커를 위해서 정말 딱 준비된 지금 수순을 착실히 밟아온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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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옛날에 막 액티브 스피커는 안에 막 트랜스포머 이만한 거 돼 있고 막 그래도 엄청 무겁고 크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는데 지금은 어, 가볍고 발열도 적고 그래서 설계하는 엔지니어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어, 여러 가지 베네핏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근데 오늘 이제 아, 소개해드릴 스피커는 여기 중앙에 있는 스피커, 눈치채셨겠지만 어, 이 스피커 브랜드의 시그니처 <laughs> 디자인이죠.
그렇죠.
예. 근데 바워스 앤 윌킨스의 Formation 시리즈 중에 Formation Duo라는 스피커입니다.
네.
스테레오 액티브 스트리밍 스피커고요. 어, 최근에 이제 뭐 케프라든가 뭐 다인오디오라든가 여러 브랜드에서 액티브 스트리밍 스피커들 내놓고 있는데 바워스 앤 윌킨스가 좀 이게 조명이 덜 돼 있지 않나 좀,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김편님 알고 계시겠지만 그 제플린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 역사가 되게 깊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시각적으로 되게 충격이 컸었잖아요.
맞아요. 겁나, 예, 겁나 멋있었어요.
어떻게 스피커를 이런 식으로 만들지? 예, 비행선. 그러니까 제플린이 사실 최초의 인류 최초의 비행선 이름이었기도 하고, 그 상업용 비행선 이름이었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 이 무선 스피커의 그 역사에 있어서 B&W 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아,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제플린이 처음 이천칠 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십육 년 전에 이미 나왔어요.
예. 네.
그리고 나서 정확히 사 년 후인 이천십일 년에 에어플레이를 발빠르게 지원을 했어요, 비앤더블유가.
아, 맞아요.
거기서 이제 또 한번 파란을 일으켰고, 다시 이제 블루투스 이용자를 위해서 또 사 년이 흐른 이천십오 년에 제플린 와이어리스가 나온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이 단 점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천십구 년 또 사 년이 흐른 때 또 무선 스피커의 미래를 본다 그래갖고 포메이션 시리즈가 등장했잖아요.
예. 네.
그 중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핵심 듀오가 바로 이 포메이션 듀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바워스 앤 윌킨스가 그 예전에는 사실 발-, 바워스 앤 윌킨스 하면은 스튜디오 모니터 뭐 이런 계열로 상당히 유명하고 뭐 애비로드 이런 그 스튜디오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고, 지금도 뭐, 뭐 미국의 사운드 미러 스튜디오나 또 국내 어, 저도 가끔 놀러 가는 사운드 미러 스튜디오 코리아 이쪽에서도 팔백 다이아몬드 뭐 디퍼 버전으로 뭐 마스터링이나 이쪽 작업에 아, 많이 또, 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브랜드의, 어, 김편님이 이제 제플린에 대해서 얘기하셨지만 이제 포메이션 시리즈가 요즘에 엄청 또 각광받고 있어요. 그리고 뭐 헤드폰이나 요즘에 wireless 이어폰까지 예, 출시하면서 엄청난 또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 저희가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이 모델은 스테레오, 예, 스트리밍 액티브 스피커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일단은, 어, 만듦새가 좀 비범해 보이는데 <laughs> 김편님, 이 일단은 스피커 부문, 예, 이쪽 설계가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렇죠. 이게 일단 디자인이 미래형 잠수 투구 모습을 약간 닮았어요.
아, 아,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그, 그런 헬멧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곡선을 많이 살렸는데, 이건 단지 이제 멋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내부 정제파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회절도 줄이고 음향적인 이득이 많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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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서두에 이제 코난이 말씀하신 것처럼 얘는 딱 두 가지가 벌써 누가 봐도 B&W 디자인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일단 tweeter on top 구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메인 우퍼와 tweeter chamber를 분리를 시켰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이유는 물론 이제 그 에너지가 많은 우퍼부를, 우퍼부의 공진 진동을 차단하기 위해서 일단 분리를 시켰고, 그 다음에 이 곤봉처럼 생긴 챔버잖아요.
네. 그렇죠.
tweeter chamber.
예.
그러니까 이게 길수록 그 진동파, 그러니까 tweeter 진동파 후면에서 나오는 그 후면파를 소멸을 시켜주잖아요.
예. 예. 자연스럽게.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요번에 새로 이제 팔백 디포 시리즈가 되면서 그게 더 길어졌잖아요.
길어졌죠. 예.
그런 모습이 지금 딱 두 가지 시그니처가 일단 이 Formation Duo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일단 외형적으로 가장 돋보이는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단은 이제 트위터, 트위터, 트위터는 사실 바워스 윌킨스는 다이아몬드로 좀 유명하긴 한데 얘는 좀 달라요, 보니까.
카본이죠.
네. 그리고 카본 tweeter고요. 그 mid bass 쪽으로 가면은 이거 아, 안에 이렇게 위에도 그렇고 이렇게 철망으로 <laughs> 이렇게 가려져 있는데 예, 약간 검투사 같은 <laughs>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펜싱 경기장에서, 예.
아, 맞아요. 이렇게 펜싱. 예. 이 우퍼는 어떤 소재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육 점 오 인치 continuum cone이잖아요.
아, 예.
Continuum cone이면은 그러니까 팔백 시리즈 디쓰리에서 처음 이제 케블라를 대체하면서 등장했고, 역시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trickle down 돼갖고 칠백 시리즈로도 넘어갔고 포메이션 시리즈로도 지금 넘어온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카본 돔 tweeter와 육 점 오 인치 continuum cone 디자인 이 조합이면은 최신 B&W 디엔에이를 그냥 다 가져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거의 이제 팔공오?
그렇죠.
팔공오 그런 포메이션이죠.
그런데 이제 다이아몬드 tweeter 대신에 카본 돔 tweeter를 쓴 차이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보니까, 어, 이게 또 다른 면에서 되게 좋은 게 밑에 이게 오리지널 스탠드가 있는데 스탠드가 이제 스피커랑 완전히 이제 볼트로 조여지는 이게 스탠드랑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게 결합되는 게 음질적으로 또 가장 좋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디자인적인, 디자인 면에서의 어떤 통일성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무선 액티브 스피커잖아요.
예.
무선 액티브 스피커. 즉, 액티브라는 얘기는 안에 앰프가 들어있고 전기를 먹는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각각 그 좌우 채널 스피커에 전원을 공급을 해야 되고요.
네.
안에는 신기하게 앰프가 두 덩이씩 들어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bi-amping을 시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백이십 와트 출력에 Class D 앰프가 두 개씩, 그러니까 총 네 개가 들어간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monoblock bi-amping 그런 <laughs> 네트워크 액티브 스피커다.
네. 네. 그렇죠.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 이게 만약에 패시브 스피커고 이런 앰프를 이제 모노에 biamping으로 하게 되면은 사실 그 앰프를 별도로 구입해서 하게 되면은 그렇죠.
네 대가 필요한 거죠.
모노 네 대, 뭐 스테레오.
이거죠. 백이십오 와트짜리 네 대가 필요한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그런 경우 그렇게 이제 구성을 하려면은 이 예산이 장난 아니게 많이 들고 연결 케이블이니 뭐, 예, 파워 케이블 뭐 이렇게 굉장히 복잡해져요, 사실 시스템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어우, 뭐 케이블이 네 개가 필요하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스피커 케이블도 필요하고 인터 케이블도 또 필요하고.
일반, 네. 네. 일반 하이파이 그 오디오 매니아들은 사실 그 biamping 이런 것들이 꿈이긴 하지만 사실 거기에 소요되는 어떤 비용이나 편의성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잘 이렇게 운용하는 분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스피커는 이제 그런 그 아주 심플한, 예? 심플한 이런 디자인 안에 그런 그 biamping의 모노의 그런 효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네, 그런 스피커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거를 며칠 써봤는데요. 이게 써보면은 뒤에 보면은 각자 이제 그 랜선을 꽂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유선 지원으로 스트리밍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얘는 그래도 앞서는 게 무선입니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와이파이로 잡아요.
아, 예.
그게 탁 잡혀요.
아, 네.
아, 십 분 안에 한 일 분도 안 걸려 딱 잡고 페어링도 시키는데 얘가 참 특이한 게 머리를 잘 쓴 게 둘 연결도 또 무선으로 연결이 돼요.
그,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뭐 스피커 케이블 두 개로 연결한다든지 아니면 전용 그 뭐 speaker on 케이블로 해서 두꺼운 케이블로 연결하는 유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일단 보기가 안 좋아요.
아, 네. 네.
그리고 벌어질 수 있는 범위가 한정이 되는 거잖아요.
보기가 안 좋죠. 한정되고.
근데 얘는 역시 또 와이파이로 연결이 돼요. 근데 특이한 게 메쉬 네트워크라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뭐 코브즈나 ROON 같은 거를 받아들이는 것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그 네트워크를 쓰고 얘네 기기 간 연결은 오 기가, 오 기가헤르츠를 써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오 기가헤르츠니까 좀 더 빨리 둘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이건 왜 중요하냐면은 좌우 채널 시간 편차가 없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앤더블유에 따르면 일 microsecond예요. 그러니까 백만 분의 일 초예요.
예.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페어링하는 시간이.
네. 네.
그러니까 좌우 채널 편차 없이 스테레오 이미지를 즐길 수 있다. 이런 뜻에서 이 메쉬 네트워크는 참 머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그 스트리밍 이런 액티브 스피커들이 항상 그 항상 발을 걸고 넘어지는 게 마스터랑 slave의 어떤 편차, 예, 그런 그 시간 편차라든가 하여튼 그 좌우 채널의 어떤 품질 편차, 이런 것들이 발목을 잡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게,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앰프도, 내장 앰프도 마스터에만 들어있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좌우가 소리가 조금씩 다르죠.
그러니까 다르죠.
예,
그러니까 slave, 그러니까 커스텀, 그러니까 요, 요즘에는 slave만, slave라는 말을 안 써요.
예, 예.
왜냐면 노예, 뭐 주인 노예 이게 어느 시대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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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메인과 customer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아, 예, 예. 맞아요. 아, 네.
그래갖고 slave라는 말을 좀 안 쓰는데 하여간에 그, 그러니까 보조가 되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면 진짜 거의 패시브가 되는 거예요.
정, 진짜 보조가 되죠.
그렇죠. 근데 얘는 둘이 똑같습니다.
예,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좀 기능적으로는 기본적으로 뭐 에어플레이 투, 그다음에 블루투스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그리고 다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자체 또 뮤직 앱이 있습니다. 이 뮤직 앱이 Formation 시리즈나 뭐 이어폰, 헤드폰 이런 쪽, 이런 쪽도 다 대응을 하는 뮤직 그 앱이고요.
네.
근데 앱은 상당히 간결해요.
네.
이렇게 뭐 조정할 거는 <laughs> 별로 이렇게 있지는 않고, 근데 내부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ROON을 지원합니다.
음.
ROON 지원하고 스포티파이 커넥트 이런 거 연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어 대신 이제 저거는 지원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디엘엔에이, 유피엔피 이쪽은 지원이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ROON을 사용하는 유저가 있으면은 그 자체 ROON에서 바로 타이달, 코브즈, 이제 전송 방식이 다르죠.
안 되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ROON의 전송 방식인 알에이에이티.
그렇죠. 라트고.
네,
디엘엔에이도 역시 프로토콜, 자기 전용 프로토콜이 그 이름이 디엘엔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지원을 안 하지만 요즘 대세가 된 라트를 지원을 하니까 그걸 통해서 타이달, 코브즈, 그 다음에 자체 저장 음원을 이제 들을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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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제품을 이제 테스트하려고 이것저것 음악을 이제 틀어봤는데, 사실 주변 기기가 전혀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냥 전원 케이블만 끼웠고, 그리고 자체 서로 이제 통신하는 이것도 뭐 무선이고, 그리고 네트워크도 이더넷 케이블 안 쓰고, 예, 무선으로 저희가 세팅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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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만약에 ROON을 안 쓰는 분들이라면은 뭐 멜론이나 이제 뭐 벅스 같은 경우는 에어, 그러니까 에어플레이 투나 블루투스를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애호가로서 ROON을 쓰신다 그러면은 ROON 네트워크에 접속을 하셔갖고 뭐 그냥 고품질 이십사 비트 구십육 킬로헤르츠까지 음원을 즐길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은 했고요. 전체적인 좀 퍼포먼스를 좀 알아볼까요? 예. 저희가 한 세 곡 정도 녹음을 했는데 하나하나 틀어드리면서 음질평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곡 들어보시겠습니다.
Spend all your time waiting for that second chance, for a break that would make it okay. There's always some reason to feel not good enough, and it's hard at the end of the day. I need some distraction, oh, beautiful release. Memories seep from my veins. Let me be empty, oh, and weightless, and maybe I'll find some peace tonight in the arms of the angel. Fly away from here, from this dark, cold hotel room, and the endlessness that you fear. You are pulled from the wreckage.
네, 처음 들으신 곡은 사라 맥라클란의 Angel이라는 곡인데요. 어, 저 이거 오디오 테스트할 때 참 많이 듣는데 기본적으로 바워스 앤 윌킨스는 항상 이렇게 들으면서 느끼지만 정말 이렇게 밸런스가 좋다. 네. 그리고 이게 정말 소리의 강약 뭐 이런 구분이 아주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좋다고 하죠. 그림에서는. 예, 그 세부적인 강약 표현들이 아주 세세히 나눠져서 표현되는 그런, 특히 뭐 micro dynamics 이런 조그만 음악 알갱이들이 서로 이렇게 대비되면서도 아주 부드럽게 예, 표현되는, 저는 그런 부분들이 딱 귀에 들어오네요.
그렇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곡 딱 듣는데, 오, 이거 뭐 이렇게 사운드가 좋아?
아, 예.
예, 이게 일단 그 체감상 가장 먼저 느꼈고요.
예.
아, 얘는 이미 뭔가를 많이 준비를 해갖고 내놓는 소리예요. 그냥 허겁지겁이 아니라, 예.
정말 말, 예, 정말 다 다듬고 정말 준비해가지고 나온.
그렇죠. 그러니까 준비된 사수부터 쏘세요인데 그 말 하자마자 쏘네요. 얘는.
아, 네.
그러니까 누가 들어도 B&W 그 포근포근하고 몽실몽실한 사운드가 그냥 처음부터 나오고, 야, 이거 괜찮은데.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게 지금 무선으로 듣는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없이.
그렇죠. 예, 케이블 연결을 안 하고 전원 케이블 외에는 연결을 안 했어요.
그렇죠.
예.
그런 상태에서 이걸 듣는 거고, 더군다나 이게 지금 가격대를 보니까 오백만 원대 초반이에요.
아, 네.
거기서 이런 사운드를 얻을 수 있다?
네.
이건 참 놀라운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두 번째로 녹음한 곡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Mm. White shirt, now red, my bloody nose sleeping. You're on your tippy toes, creeping around like no one knows. Think you're so criminal. Bruises on both my knees for you. Don't say thank you. Oh, please, I do what I want when I'm wanting to. My soul, so cynical. So you're a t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puff guy. I'm that bad type, make your mama sad type, make your girlfriend mad type, might seduce your dad type. I'm the bad guy. Duh. I'm the bad guy. I like it when you take control, even if you know that you don't own me. I'll let you play the role, I'll be your animal. My mommy.
네, 두 번째 들으신 곡은 빌리 아일리시의 Bad Guy. 음. 이게 특히 이제 저역 쪽 어떤 저역의 어떤 품질, 뭐 저역 깊이, 뭐 다이내믹, 뭐 이런 것들 이제 테스트할 때 많이 듣는 곡인데, 어, 이게 육 반이잖아요.
그렇죠.
육 점 오 인치에서 나오는 저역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이게 스케일이 상당히 좀 크게 나와요.
그거, 예.
예, 깊이도 상당히 깊고.
이 곡은 무조건 일단 펀치력 테스트잖아요.
아, 그렇죠.
얼만큼 저 진동판이 아니라 저 뒤에서 해일처럼 뭔가 좀 나와야 되는 곡인데 설마 설마 했는데 훅 들어와갖고 야 이거 그러니까 각 지금 우퍼를 울리는 건 백이십오 와트잖아요.
예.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은 출력은 아닌데 이게 지금 bi-amping에다가 monoblock으로 울린 셈이니까 와, 그 진짜 또 놀랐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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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정도 사운드를 구사하려고 이제 패시브 스피커로 이제 세팅을 하게 되면, 아, 물론 더 좋은 사운드를 만들 수도 있어요.
만들 수 있죠. 예.
근데 이제 예산이 훨씬 더 많이 추가되는, 네, 특히 앰프 부분에.
그렇죠. 그리고 케이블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렇죠. 네, 그런 면에서 상당히 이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굉장히 높은 성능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러면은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 좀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들으신 곡은 이게 그 오디오 생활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알 것 같아요. 이게 신시내티 팝스 오케스트라가 연주한 그 앨범이 Roundup이라는 앨범인데, 여기에서 로시니의 William Tell 어, 서곡, <laughs> 예, 피날레 부분인데 이거 막 어, 들어오면은 엄청 막 그 신나고 다이내믹하고 막 이런 소리인데, 음향적으로 살펴보면 이게 무대도 굉장히 입체적이고 정말 그 강약 컨트라스트 이런 게 잘 표현돼야 아주 그런 박진감 넘치는 이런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데 뭐, 뭐 여지 없습니다.
음. 음. 네.
예, 아까 뭐 다른 곡들도 많이 들어봤지만 이런 대편성 음악 쪽도 충분히 소화 가능한, 예, 웬만한 중형 floor standing 스피커랑 비교할 만한, 네, 그런 사운드 staging과 입체감, 뭐 다이내믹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배경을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밀폐형이잖아요.
아, 맞아요.
저역이 밀폐형 인클로저에서 딱 받쳐주니까 저역이 단단하고 흐트러짐이 없, 없으니까 음이 깨끗하게 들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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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바워스 앤 윌킨스의 다른 bookshelf랑도 좀 달라요.
예. 예. 음. 다르죠. 예, 그러니까 뭐 저번에 저희가 리뷰했던 뭐 칠공오 에스 쓰리나 아니면 뭐 팔공오 에스 쓰리 역시 그거는 다 bass reflex 기반인데 얘는 밀폐형이라는 점에서 좀 더 저역의 어떤 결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좀 더 임팩트 있고 좀 더 이렇게 훅 내려가는 그런 <laughs> 느낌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대편성곡에서 저역이 딱 받쳐주는 느낌이 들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확 그 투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막 뭉치거나 뭐 이렇게 혼탁해지기 쉬운데 얘는 기본적으로 디에스피, 그러니까 덱을 포함한 디에스피 파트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스펙 같은 거, 뭐 칩이라든지 공개는 안 돼 있는데 일단 스트리밍 음원이 디지털 음원이잖아요.
아, 네. 예. 예.
이걸 어차피 아날로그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상당히 그 디지털 파트 설계도 상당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네. 어, 저는 요즘에 이게 책상 쪽 시스템, 책상 쪽에 욕심이 <laughs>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메인 시스템 말고 책상 쪽에 이게 시스템도 막 이렇게 갖추고 싶어가지고 요즘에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는데, 이 정말 탐나네요.
네.
예.
근데 이건 책상, 제가 봤을 때 책상용보다는 메인으로 딱 벌려놓고서 그냥 생활 밀착형으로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도 되죠.
예.
예.
그러니까 얘는 monoblock bi-amping을 품에 안았다.
아, 네.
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바워스 앤 윌킨스의 액티브, 스트리밍 액티브 스피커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바워스 앤 윌킨스가 워낙 뭐 팔백 다이아몬드 시리즈나 그 외에 요즘에는 뭐 이어폰, 헤드폰 이런 쪽으로 엄청 많은 제품들을 좀 쏟아내면서 인기를 얻고 있는데, 스테레오 스트리밍 액티브 스피커는 그에 비하면은 좀 이렇게 조명이 안 된 것 같아서, 예, 저희가 이거를 좀 공수해가지고 특별히, 예, 사운드 들어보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음. 그렇죠.
예, 생각한 대로, 어, 정말 가격 대비 성능은 굉장히 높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 Formation 시리즈에서도 이 듀오가 참 발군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플렉스나 뭐 이제 삼 점 뭐 삼 채널 그 그러니까 Formation 바, 그다음에 서브우퍼 이런 것도 다 들어봤는데 여중에 이 중에서 맛은 역시 이 Formation Duo고요.
네. 네. 예. 네.
다시 한번 이 제플린부터 시작된 이 무선 액티브에 농축된 비앤더블유의 어떤 탄탄한 내공, 실력 이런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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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바워스 앤 윌킨스의 Formation Duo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